계속해서 다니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성경 중에서 특별히 다니엘은 저와 성도님에게 하나님에 대한 특별한 관점을 제공합니다. 그 특별한 관점이라는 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이 족장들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라 눈을 뜨고 열어보니 하나님은 온 세상의 하나님, 왕들을 세우시고 일반 역사의 왕들을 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구나라는 관점을 제공합니다. 구약 성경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스라엘과 관련된 일, 이스라엘 왕들과 관련될 때 하나님이 드러나시고 개입하실 때가 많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을 만나면서 우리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좁은 개념으로 존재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유다가 망한 이후에 바벨론으로 앗수르로 포로로 잡혀간 뒤에 하나님은 비로소 그들의 눈을 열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갇혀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온 세상 속에서 일하고 계시고 선교하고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을 열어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포로 생활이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또 다르게 배우게 해주는 중요한 기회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1장부터 4장까지 느부갓네살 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해서 그 당시에 가장 힘 있는 이 바벨론 제국을 다스리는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예언을 통해서 마음이 교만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 때 네가 다스리는 바벨론 제국이 맞이할 미래도 보여주셨습니다. 즉 하나님은 여러 차례 느부갓네살 왕에게 기회를 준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 바벨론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바벨론 나라가 이방 나라 속에서 힘만 가지고 있는 나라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모시는 나라로 삼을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해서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셨던 것 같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어떠했습니까? 지난 4장에 보면 그러한 하나님을 알았지만 마음이 교만하게 바벨론을 다스리다가 하루아침에 쫄딱 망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세우시는 그 경험을 통해 4장은 어떻게 끝이 났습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앞선 4장이 끝이 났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신데 참으로 교만한 자를 능히 낮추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의 통치 말기에 이 느부갓네살 왕이 약 46년 동안 이 바벨론 제국을 다스렸는데 그의 마지막에 가서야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참으로 고백했던 내용이 4장의 말미입니다. 근데 오늘 읽은 5장에는 느부갓네살 왕의 이야기가 아니라 벨사살 왕이 등장합니다. 이 벨사살 왕은 어떤 왕인지 오늘 한 장을 통해서 설명되는데요. 그리고 이 벨사살 왕은 바벨론 제국의 마지막 왕입니다. 그가 죽고 바벨론 제국은 저뭅니다. 그리고 다리오가 이끄는 메데바사, 즉 페르시아 제국이 바벨론을 잡아먹은 후에 세계 제국을 다스리는 힘의 무게, 추가 옮겨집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 5장은 굉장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특별한 교훈이 있습니다. 바벨론 역사학자들, 많은 역사학자들은 바벨론 제국이 지고 새로운 페르시아 제국이 떠오른 이 이유를 아마도 다리오 왕의 리더십, 페르시아 제국의 군사력, 그들의 근대화된 무기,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면서 페르시아 제국이 바벨론을 이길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시하겠지만 오늘 5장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은 저와 성도님들에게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일까요? 제국의 왕을 세우기도 폐하시는 하나님께서, 제국의 힘의 무기를 옮기시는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끌어 가신 하나님께서 세상의 왕들을 세우고 폐하는 기준이 어디에 있는지를 저와 성도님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5장 22절에 보면 이 벨사살 왕에 대한 평가가 등장합니다. 어떤 평가일까요? 이 벨사살 왕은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를 알지 못했다. 그리고 그의 마음을 어떻게 했다고요? 낮추지 않고 자신을 하나님의 하늘의 주재보다 높였다. 벨사살 왕에 대한 평가입니다. 즉 벨사살 왕이 하나님 보시기에 교만했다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4장 말미에 하나님이 마음이 교만한 자를 능히 낮추신다라고 분명히 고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느부갓네살 왕과 다니엘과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을 알고 있는 이 벨사살 왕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다고요? 마음이 교만했고 하늘의 주재이신 하나님보다 자신을 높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 때문에 그날 하룻밤에 벨사살 왕은 죽임을 당하고 바벨론 제국은 저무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페르시아 제국의 힘의 논리에 의해서 왕이 바뀌고 제국의 무게추가 옮겨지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그 배경 속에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그렇다면 오늘 5장에서 벨사살 왕이 어떻게 교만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벨사살 왕이 1000명의 귀족들을 모아놓고 오늘 연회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술을 마셨습니다. 그러나 바벨론 역사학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지금 벨사살 왕은 굉장히 상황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메데 바사 연합군이 지금 바벨론 성 앞에, 적진들이 코앞에 바벨론 성을 함락시키기 위해 주둔하고 있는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에 지금 벨사살 왕은 나라의 경계를 그리고 군사를 증강하고 수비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무엇을 하고 있다고요? 술을 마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백제의 의자왕, 삼천궁녀로 유명했죠. 주색에 빠져서 나라가 망해가는 그 일에 유명한 백제의 의자왕이 떠오르게 합니다. 술을 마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벨사살은 술을 마시는 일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넘지 말아야 할 선, 하나님이 분명히 그어놓은 선을 오늘 넘고 있습니다. 술을 마시는 가운데 느부갓네살 왕도 하지 않았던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사용하는 금과 은으로 만든 그 그릇들을 내어오라고 합니다. 왜요? 그 그릇에 술을 따라 함께 부딪히며 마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거룩한 사람을 통해 거룩하게 구별하며 만든 그 예배에 사용하는 성전의 그릇들을 술을 따르는 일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벨사살이 얼마나 하나님을 업신 여겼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한 장면의 이야기를 통해 벨사살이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있고 얼마나 교만했는지, 얼마나 오만하게 행동하는지를 보여주지만 이 한 장의 그림이 아니라 아마 벨사살 인생 전체의 이야기를 다 성경에 담아 놓는다면 그는 수없는 횟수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고 아마 교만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연회의 한 장면만 보아도 벨사살이 얼마나 교만했는지, 오만하게 행동했는지, 하나님 앞에서 까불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일을 술을 마시는 가운데 행하고 있습니다. 금과 은과 돌과 나무로 우상을 만들어 그들을 찬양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즉 신들을 만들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이 의미가 있지 않고 오히려 바벨론 제국, 나에게 권력과 부와 모든 것이 내 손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 벨사살의 교만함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오만한 행동을 한순간에 하나님께서 뒤집어 버리십니다. 한 손이 나타나 석회벽에 글씨를 씁니다. 그 글씨를 해석할 수 있는 사람도 없었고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벨사살 곁에 누구 하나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벨사살 오늘 겁에 질렸습니다. 표정과 안색이 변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넓적다리에 이 허리마다, 즉 코어 힘이 다 빠졌다는 것입니다. 서 있을 수 있는 힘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릎이 부딪혀 소리가 날 정도. 무슨 말입니까? 지금 그 광경을 목격한 벨사살은 완전히 겁에 질려 오줌을 쌀 뻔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얼마나 몸이 사시나무처럼 떨었으면 무릎이 부딪혀 소리가 날만 하겠습니까? 지금 서 있을 수 없는 공포에 사로잡힙니다. 얼마나 대조적입니까? 이 사건 앞까지만 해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릇을 꺼내오라 해서 술을 부어 마셨던 그 오만한 행동이 한순간에 그의 연약한 모습, 그의 나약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우리의 인생과 비슷해 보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까불고 있는지 우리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지식, 우리의 경험, 우리가 가진 것 때문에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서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진 상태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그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데 이 벨사살 왕 22절의 이야기처럼 알면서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면서도 그 모든 것을 다 지켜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강팍해지고 교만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이 오만한 행동, 그 까불거림이 한순간에 참 부끄럽고 하찮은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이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오늘 없습니다. 바벨론의 지혜자들 그 누구도 그 글자를 읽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유일하게 벨사살 왕에게 도움이 됩니다. 그 사람은 왕비입니다. 구약학자들은 이 왕비는 다름 아니라 느부갓네살 왕의 딸로 추측합니다. 즉 오늘 등장하는 벨사살 왕의 모친입니다.
그가 다니엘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그러나 이 모친은, 이 왕비는 다니엘에 대해서 잘 알았던 것 같습니다. 다니엘의 히브리식 이름, 바벨론식 이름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어떤 일을 느부갓네살 왕 선친 때 행했던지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친이 다니엘을 모든 술사와 박수와 점쟁이들 위에 어른으로 삼으셨다는 것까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다니엘은 거룩한 신이 충만한 사람, 명철과 지혜와 총명이 가득한 사람, 그래서 당신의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오늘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다시 다니엘이 등장합니다. 이때 다니엘의 나이를 약 80세로 추정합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 이후에 오랜 시간 동안 여러 왕들이 쿠데타와 암살로 교체되는 과정 중에 다니엘의 이름은 잊혀지는 것 같습니다. 다니엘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잊혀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앞에 신실한 이 다니엘을 가장 완벽한 시간에 하나님은 역사 앞에 다시 내어 놓습니다. 그런 다니엘에게 오늘 벨사살 왕이 약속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국의 제3인자의 자리를 주겠다. 금사슬을 너에게 하사하겠다. 자주색 옷을 입히겠다. 그러나 내일 본문에 보면 다니엘은 그것에 관심 있지 않습니다. 다니엘의 관심은 왕이 바뀌었는데 그 왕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리는데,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실지 하나님의 역사를 알려주는 그 일에 관심이 있습니다. 벨사살과 다니엘은 너무나 대조가 됩니다. 벨사살 마음 가운데는 자기 자아로 충만해 있었다면, 잊혀진 것 같은 이 다니엘 마음속에는 성령과 하나님 주신 지혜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은 왕들을 세우고 폐하시는 그 기준을 마음으로 보셨습니다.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엎드린 자인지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인지. 오늘 이 시대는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의 사람이 너무나 절실하고 필요한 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벨사살 왕과 같은 마음과 태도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혹시나 우리가 조금이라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교만해져 있다면, 나의 가진 것, 나의 경험, 나의 직책, 나의 어떤 것이라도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높아져서 선을 넘고 하나님 앞에서 까불대고 있다면 이 새벽에 우리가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가 다니엘과 같은 자가 되어 어려운 시절에 공동체와 나라와 내가 보냄받은 직장과 사회 속에 다니엘과 같이 정말 기묘하고 필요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밝히 보여주는 일에 쓰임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는 유명무실해 보이는 존재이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쓰시고자 할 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우리를 세상 속에 우리를 드러내실 것입니다. 우리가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지혜와 명철로 충만해지고 우리 속에 가득 차 있는 우리 자아와 교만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도록 기도하는 새벽이 되기를.